사람과의 인연은 끝날 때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멀어지는 사람도 말없이 떠나고 끊어지는 관계도 조용히 금이 갑니다. 많은 사람들은 관계가 멀어진 뒤에야 무엇이 문제였는지 돌아보려 합니다. 언제부터 대화가 줄었는지, 어느 순간부터 감정이 멀어졌는지조차 명확히 기억하지 못한 채 어느 날 갑자기라고 느끼고 맙니다. 하지만 인연은 어느 날 갑자기 끝나지 않습니다. 하늘은 먼저 조짐을 보여주고 흐름은 미리 정리를 시작하며 사람은 그제야 그것을 눈치챕니다. 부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떠나는 인연은 마음이 먼저 등을 돌리고 멀어질 사람은 업이 먼저 길을 닦는다. 억지로 붙잡고 말로 이어붙이고 정이나 의무로 버텨보려 해도 하늘이 끊어버리는 인연은 결국 내 곁에 머물지 않습니다. 잠시 멀어질 수는 있지만 다시 이어질 인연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그러나 끝난 인연은 사건이 아니라 하늘의 흐름 속에서 조용히 정리됩니다. 오늘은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늘이 먼저 끊어버리는 인연이 어떻게 시작되고 어떤 신호로 다가오는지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붙잡아야 할 인연과 놓아야 할 인연이 분명히 보이게 되실 것입니다. 한 제자가 깊은 고민에 잠겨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스승님, 저는 평생을 함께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모든 것을 나누며 지냈고 힘들 때도 서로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그 친구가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바빠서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연락이 뜸해져도 만남이 줄어들어도 요즘 바쁘겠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거리는 더 멀어졌습니다. 억지로 연락해도 대화가 이어지지 않고 만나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어떻게 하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조용히 바라보시다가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인연이 끝날 때는 말이나 사건으로 드러나지 않는다. 가장 먼저 사라지는 것은 태도도 연락도 행동도 아니라 마음의 온기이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하지만 스승님, 저는 아직도 그 친구가 소중합니다. 붙잡고 싶습니다. 다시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붙잡지 않아도 멀어지는 인연은 실제로는 떠난 것이 아니라 흐름이 밀어낸 것이다. 그리고 그 흐름은 겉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시작된다. 하늘이 먼저 끊어버리는 인연에는 세 가지 징조가 있다. 그것을 알려주겠다. 부처님께서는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첫 번째 징조, 먼저 마음이 빠져나간다. 인연이 끝날 때 가장 먼저 사라지는 것은 마음의 온기이다. 사람은 마음이 떠나면 의무적으로는 남아 있어도 정서적으로는 먼저 등을 돌린다. 대화를 나누더라도 깊이가 사라지고 함께 있어도 공기가 비어 있고 예전처럼 편안하지 않다는 낌새가 눈빛과 말투, 호흡 사이에서 먼저 드러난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스승님. 제 친구도 그랬습니다. 대화를 해도 뭔가 달랐습니다. 말은 하는데 마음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은 알아채지 못하고 바빠서 그렇겠지. 요즘 예민한가 보다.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며 넘긴다. 하지만 이미 그 시점은 정이 식는 순간이 아니라 정이 빠져나간 뒤의 단계이다. 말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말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진 것이고 연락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 함께하려는 의지가 옅어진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숨을 고르시고 두 번째 징조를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징조, 붙잡지 않아도 멀어진다. 끝나는 인연은 말 한마디, 다툼 한 번으로 갑자기 끊어지지 않는다. 하늘이 먼저 정리를 시작할 때는 겉으로 보이지 않는 변화부터 조용히 흐른다. 처음엔 연락의 간격이 달라진다. 예전엔 작은 일도 나누고 별 의미 없는 대화도 이어졌지만 이제는 꼭 필요한 말만 남는다. 관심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 정리의 수순이 시작된 것이다. 대화의 내용도 달라진다. 감정과 일상이 빠지고 정보나 형식적인 말만 남는다. 같은 말을 해도 어투가 다르고 표현이 줄어들며 정서의 흐름이 말라간다. 만남 역시 자연스럽게 줄어든다. 예전엔 일부러 시간을 냈지만 이제는 일정이 겹치지 않고 약속도 어정쩡하게 흩어진다. 억지로 피하는 것이 아니라 흐름이 이미 다른 방향으로 밀려나고 있는 것이다. 제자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정확히 그랬습니다, 스승님. 제가 연락해도 답장이 늦었고 만나자고 해도 약속이 자꾸 어긋났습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가 이미 끝나가고 있었던 것이었군요. 부처님께서는 마지막 징조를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징조, 붙잡을수록 복이 줄어든다. 끝난 인연은 마음이 아니라 기운으로 먼저 알려준다. 붙잡으려고 할수록 마음이 불편하고 다시 이어보려 할수록 상황이 틀어지고 잘해주려는 마음조차 상대에게는 부담이나 거리감으로 전달된다.
이런 인연은 멀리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흐름 자체가 이미 끊어진 상태이다. 붙잡을수록 생기는 변화는 세 가지로 드러난다. 첫째, 마음이 고갈된다. 내가 노력한 만큼 채워지지 않고 상대의 반응도 예전 같지 않으며 정성을 들일수록 공허함만 남는다. 둘째, 기운이 빠진다. 대화를 하고 돌아서면 괜히 지치고 도움이 아니라 부담이 생기며 만남이 기쁨이 아니라 의무처럼 느껴진다. 셋째, 삶이 흐트러진다. 해야 할 일은 밀리고 생각은 한쪽으로 쏠리고 감정은 불필요하게 소모된다. 심하면 건강과 생활 리듬까지 흔들린다. 부처님께서는 말씀을 마무리하셨습니다. 머물 인연은 붙잡지 않아도 곁에 있고 갈 인연은 마음으로도 붙잡을 수 없다. 끝난 인연을 억지로 이어가려 하면 정성은 줄고 체념은 쌓이고 결국 복까지 흘려보내게 된다. 떠날 사람을 붙잡는 순간 다가올 인연의 문이 함께 닫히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김 씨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20년을 함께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학창시절부터 함께 울고 웃으며 지낸 사이였습니다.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힘든 시절을 함께 견뎌낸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그 친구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연락이 조금 뜸해졌습니다. 바쁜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만남이 줄어들었습니다. 요즘 힘든가 보다 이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거리는 더 멀어졌습니다. 대화를 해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말은 하는데 마음이 없었습니다. 웃기는 하는데 따뜻함이 없었습니다. 함께 있어도 혼자 있는 것 같았습니다. 김 씨는 불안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왜 이렇게 멀어지는 걸까? 김 씨는 관계를 살리려 노력했습니다. 먼저 연락했습니다. 요즘 어때? 우리 밥 한번 먹자. 하지만 답장은 늦었고 약속은 자꾸 미뤄졌습니다. 선물도 보냈습니다. 내가 좋아하던 거야. 생각나서. 하지만 고맙다는 말뿐 예전 같은 반응은 없었습니다. 억지로 만나도 어색했습니다. 예전에는 끝없이 이야기했는데 이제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편안했는데 이제는 빨리 헤어지고 싶었습니다. 김 씨는 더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노력할수록 더 지쳤습니다.
마음은 공허했고 기운은 빠졌습니다. 밤마다 생각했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까? 내가 뭘 더 해야 할까? 건강도 나빠졌습니다. 잠도 잘 오지 않았고 다른 일에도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씨는 절에 갔습니다. 스님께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스님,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어떻게 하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요? 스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보살님, 하늘이 끊는 인연을 사람이 이을 수는 없습니다. 머물 인연은 붙잡지 않아도 곁에 있고 갈 인연은 마음으로도 붙잡을 수 없습니다. 떠나는 사람을 붙잡는 순간 다가올 인연의 문이 함께 닫힙니다. 그 말을 듣고 김 씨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붙잡으려 할수록 내 복까지 잃고 있었구나. 이미 끝난 인연을 억지로 이어가려 했구나. 김 씨는 그날부터 놓아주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억지로 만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흐름에 맡겼습니다. 처음에는 허전했습니다. 20년을 함께한 사이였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예전에는 늘 그 친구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는데 이제는 편안했습니다. 기운이 돌아왔습니다. 예전에는 늘 지쳤는데 이제는 활력이 생겼습니다. 새로운 만남이 생겼습니다. 동네에서 만난 이웃과 친해졌고 취미 모임에서 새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김 씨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었고 함께 있으면 편안했습니다. 1년이 지난 후 김 씨는 깨달았습니다. 그때 그 친구가 떠난 게 오히려 복이었구나. 그 친구를 붙잡고 있었다면 지금의 이 좋은 인연들을 만나지 못했을 거야. 하늘이 자리를 비워준 거였구나. 김 씨는 그 친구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감사했습니다. 20년 동안 함께 해줘서 고마웠어. 그리고 떠나줘서 고마워. 덕분에 나는 새로운 인연을 만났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였습니다. 끝나는 인연이 치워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들어올 복을 막지 않도록 하늘이 자리를 비워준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떠나는 인연 앞에서 취해야 할 세 가지 태도가 있습니다. 첫째, 억지로 설명하지 마십시오. 상대가 떠나는 이유를 굳이 밝히려 하지 마십시오. 나를 해명하려 들지도 마십시오. 흐름이 바뀔 때는 이유보다 방향이 먼저 움직입니다. 왜 떠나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어? 이런 질문은 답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붙잡기 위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늘이 끊는 인연은 붙잡을 수 없습니다. 그냥 흐름을 받아들이십시오. 둘째, 감정의 매듭을 풀어주십시오. 섭섭함과 서운함도 인정하되 그 감정을 상대에게 묶어두지 마십시오. 감정의 매듭만큼 복이 머무를 자리가 사라집니다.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너는 나한테 너무했어. 이런 말은 상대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나를 묶는 것입니다. 감정을 풀어주십시오. 그래야 마음이 자유로워집니다. 셋째, 비워둔 자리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빈자리는 손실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사람이 빠져나간 자리는 하늘이 복을 드리기 위해 미리 비워둔 공간일 수 있습니다. 이제 친구도 없네. 나는 혼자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대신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이제 새로운 인연을 만날 준비가 됐구나. 하늘이 자리를 비워줬구나. 비워야 채워집니다. 놓아야 새 인연이 들어옵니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스승님, 이제 알겠습니다. 제가 그 친구를 붙잡으려 한 것은 그 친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제 외로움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붙잡을수록 제 복까지 잃고 있었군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제자야. 떠나는 인연을 붙잡는 것은 스스로의 운을 막는 일이다. 우리가 할 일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흐름을 알아차리는 일이다. 남을 인연은 저절로 남고 떠날 인연은 조용히 흩어진다. 제자는 그 말을 마음에 새기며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의 걸음은 이전보다 한결 가벼워 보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누군가가 멀어지고 있나요? 붙잡고 싶은데 손에서 빠져나가고 있나요? 괜찮습니다. 떠나는 인연은 실패가 아닙니다. 하늘이 자리를 비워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머물 인연은 밀어도 남고 떠날 인연은 잡아도 흘러간다. 세 가지 징조를 기억하세요. 먼저 마음이 빠져나간다. 붙잡지 않아도 멀어진다. 붙잡을수록 복이 줄어든다. 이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면 그것은 하늘이 먼저 끊어버리는 인연입니다. 억지로 붙잡지 마세요. 대신 감사하며 놓아주세요. 그 빈자리에 새로운 인연이, 새로운 복이 들어올 것입니다. 비워야 들어오고 놓아야 이어지며 끊어야 새 인연이 열립니다. 당신의 삶에 남을 사람은 이미 방향을 틀지 않았고 당신의 길에서 벗어날 사람은 이미 조용히 물러나고 있을 뿐입니다.
떠나는 인연을 붙잡느라 당신의 복까지 놓치지 마십시오. 흐름을 알면 상실이 아니라 회복이 시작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하루와 인연 위에 떠나는 인연이 아닌 머물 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